안녕하세요. 인생마감 컴퍼니의 상담사입니다. 당신의 행복한 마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망일을 지정해 주시겠습니까? 인생마감 컴퍼니. 연달아 실패한 취직에 우울해서 찾은 한강. 그때 나에게 한 남자가 다가와 물었다.
혹시 삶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는 인생의 마지막을 당신이 원하는 장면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는 설득을 멈추지 않는다. 그제야 나는 그를 기억해냈다. 인생마감 컴퍼니의 사장, 이인조. 자살이 아닌 마감을 인류에게 제시한 남자. 마지막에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작별할지 선택하게 해준 플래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나는 인생마감 컴퍼니의 상담사직으로 스카우트됐다. 상담을 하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은 다양했다. 화려한 여배우, 가족과 행복해 보이던 노인, 동반 마감을 선택한 부부. 완벽한 하루를 삼 일 동안 선사한 후 그들에게 죽음을 제공하는 것이 나의 일. 그들의 인생을 마감할 수 있게 도와줄수록 내 일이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맞는지 되돌아보게 됐다. 과연 나는 존엄한 끝을 선물하는 인도자일까? 독약을 권하는 사형집행인일까? 삶을 끝내는 존엄한 방식을 선사하는 회사. 인생마감 컴퍼니.